수요일이 좋다.
수요일이 좋다.
안녕하세요. 8월 14일 수요일 이수옥이 인사드립니다.
유옥빈.
입추 말복도 지나고 이제 곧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겠네요.
생각만 해도 기분 좋은 선선한 가을바람이 기다려집니다. 하지만 곡식을 영글게 하는 한낮의 불볕더위는 아직 휴가를 다녀오지 못한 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이겠죠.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를 들으며 해변으로 떠나볼까요? 키보이스의 해변으로 가요 들려드리겠습니다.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을 속삭여줘요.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은 안 해도 말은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붙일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젊음이 넘치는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줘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불타는 그 입술 처음으로 느꼈네. 사랑의 발자국 끝없이 남기며 연인들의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사랑한다는 말을 안 해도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나는 행복에 묻힐 거예요.
한바탕
웃음으로 하느님과 예수님의 성씨는 선교사님이 초등들에게 열심히 선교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아이가 선교사님에게 물었다.
선교사님요, 하느님하고 예수님하고 부자지간 맞지? 응, 그렇지.
어?
그란디 우째서 하느님은 하시고 예수님은 예신겨. 재혼을 했는겨? 데리고 들어온 아인겨?
갑작스러운 질문에 선교사님은 대답을 못한 채 난감해서 어쩔 줄 몰랐다. 그때 질문을 한 옆에 있던 여자아이가 그 아이의 뒤통수를 꽉 쥐어박으며 말했다.
확 쥐어박으며요. 얌마! 서양 사람들은 성이 뒤에 붙자녀. 하느님, 예수님, 아, 두 분의 성씨가 모두 다 님씨자녀. 으이그, 이 바보야. 아, 질문을 하려면 질문 같은 질문을 해봐. 이 문디 같은 자식아. 성은 김이요. 문희옥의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이요, 이름은 DS, 알파벳 약자로 DS이지요. 지금쯤 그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요. 내 영혼까지 사랑하고 간 사람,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 잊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찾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꼭 한 번은 만나야 할 사람, 성은 김, 이름은 DS. 성은 김이요, 이름은 DS, 알파벳 약자로 DS이지요. 지금쯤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을까봐 차마 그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요. 내 모든 것을 사랑하고 간 사람, 내 전부를 사랑하고 간 사람, 잊을 수가 없어요. 잊을 수가 없어요. 지울 수도 없었어요. 그러나 꼭 한 번은 만나야 할 사람, 성은 김, 이름은 DS.
참 아이들이 엉뚱해요.
엉뚱해요?
딸아이가 어렸을 때 손발톱을 깎아주면 손톱 깎다가 발톱 깎다가 하는 건 예사고, 왼손 깎다가 오른쪽 발 내밀었다가 자기 내고 싶은 대로 막 들여대는 버릇이 있었어요.
예. 네. <laughs> 예. 어머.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아유 정신없어 엄마 헷갈려 하니까 딸아이 엄마 참 바보야.
음.
어디가 뭉툭한가 어디가 뽀죽한가 한번 왜 헷갈려 그게.
아이고, 정말 똑소리 나는 딸이네요. 수요일에
이야기.
6.25 종군 시인으로 초토의 시를 발표한 시인 구상과 소를 그린 그림으로 유명한 화가 이중섭은 오랫동안 우정을 나누는 친구였습니다. 어느 날 구상이 폐결핵으로 폐절단 수술을 받았는데 몸의 병은 병원에서 의사가 고쳐주지만 약해진 마음은 사람을 만나는 것으로 되기에 구상은 절친한 친구인 이중섭이 꼭 찾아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평소 이중섭보다 교류가 적었던 지인들도 병문안을 와주었는데 유독 이중섭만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구상은 기다리다 못해 섭섭한 마음까지 들다가 나중에는 아니, 이 친구가 무슨 사고라도 생긴 것이 아닌가 걱정이 들 지경이었습니다. 박인수의 친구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멀리 있어도 가만히 이름 불러볼 수 있는 나에게 있음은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내 좋은 친구를 만날 때면 웃음마다 고운결 기쁨입니다. 보고픈 친구를 생각할 때면 그리움은 잔잔한 행복입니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내 좋은 친구를 만날 때면 웃음마다 고운결 기쁨입니다. 보고픈 친구를 생각할 때면 그리움은 잔잔한 행복입니다. 많지 않아도 그리고 자주 만날 수 없어도 나에게 친구가 있음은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뒤늦게 이중섭이 찾아왔습니다. 심술이 난 구상은 반가운 마음을 감추고 짐짓 부하가 난 듯 말했습니다.
그럴 수 있죠.
자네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그 누구보다 자네가 제일 먼저 달려올 줄 알았네.
그렇죠.
내가 얼마나 자네를 기다렸는지를 아나? 자네한텐 정말 미안하게 됐네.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 이중섭이 내민 꾸러미를 풀어보니 천도복숭아 그림이 있었습니다. 어른들 말씀이 천도복숭아를 먹으면 무병장수한다지 않던가.
아, 천도복숭아요.
그러니 자네도 이걸 먹고 어서 일어나게. 구상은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과일 하나조차 사올 수 없었던 가난한 친구 이중섭이 그림을 그려오느라 늦게 왔다고 생각되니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구상 시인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천도복숭아를 서재에 걸어두고 평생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강진의 당신이 최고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나에겐 당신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야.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진정한 친구 한 사람만 만들도 있으면 인생의 반은 성공한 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한 사람이요.
옛날 중국의 송계아라는 고위관리가 정년퇴직을 앞두고 집을 보러 다니다가 1100만 금을 주고
예. 음. 음. 1100만 금이요?
여승진이라는 사람 옆집으로 이사를 했죠.
네.
100만 금밖에 안 되는 집을 1100만 금을 주고 샀다는 말에 여승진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송계아의 답은 간단했습니다. 100만 금은 집값으로 지불했고 1000만 금은 당신과 이웃이 되기 위한 프리미엄으로 지불한 것이라고 했지요. 좋은 이웃과 함께 하려고 집값의 10배를 더 지불한 송계아에게 여승진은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겠지요. 송계아의 이야기를 들으니 나는 과연 좋은 이웃, 좋은 친구였나 되돌아보게 되네요.
저도 친구 따라 강남이 아닌 성북 마을TV에 출연 중이네요. <laughs> 양희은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될 수 있을까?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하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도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한다는 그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휴가철이 끝나가네요.
네,
발이 움직일 적에 좋은 곳에 많이 돌아다니시고 치아가 성할 적에 맛있는 음식도 즐겁게 드시고 눈이 보일 적에 좋은 풍경을 많이 보시는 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옳은 말씀이네요. 좋은 사람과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지요. 그래서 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수옥이었습니다.
유옥빈,
설운도의 사랑의 트위스트 들려드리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계십시오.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 사랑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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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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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춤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예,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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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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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예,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